자, 이어서 축사 시간인데 오늘 강사님 말씀처럼 우리를 안산에 남겨둔 이유가 뭘까요? 예, 안산시를 이끄시는 우리 안산시장님께 듣겠습니다.
할렐루야. 안산시장 이민근입니다. 저를 왜 안산에 남겨두셨을까요? 아, 고민되는 예, 질문입니다. 귀한 말씀으로 은혜 주신 우리 주안장로교회 주승중 목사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백사 주년 삼일절 기념예배를 준비해 주신 남인국 기독교 총연합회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또한 장소를 제공해 주신 샘골교회 유인석 목사님과 교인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이곳은 최용 선생님의 역사적인 공간이며 또 삼일운동을 일으켰던 진원지입니다. 그 가치가 훼손되지 않도록 후배들인 저희 자손들은 더 열심히 삶의 현장에서 모범적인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시장으로서 늘 올바른 결정을 해야 된다라는 다짐을 합니다. 아, 저는 예, 성도입니다. 오늘 본교에서 이 부 예배 여덟 시 예배를 드리고 주차봉사하고 나서 삼십오 주년을 맞이한 용신교회 이정 목사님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또 오늘 삼일절 예배를 드립니다. 아, 시장이 되고 나서 변한 거 없습니다. 저는 성도입니다. 아, 목사님을 섬기고 교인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시민들의 삶이 헛되지 않도록 올바른 결정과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고 강자한테 강하고 약자한테는 하염없이 약한 사람이 되겠다는 스스로의 다짐을 합니다. 그 일에 우리 함께 하신 목사님들, 성도님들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통합의 도시 안산을 꿈꿉니다. 아, 지역적인 또는 정당적인, 이념적인 갈등이 야기된 도시가 아니라 주님의 사랑이 온전히 묻어나는 은혜의 도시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 일에 저를 비롯해서 안산시의 송관하 의장님과 또 의원 스무 명과 또 지역구 의원님들, 또 정당의 당협위원장님과 함께 안산을 건강하게 만들겠습니다. 아, 겸손한 자가 승리합니다. 가진 것을 누리고 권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늘, 늘 뒤에서 응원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갖는 지도자를 꿈꾸는 것이 아마 지금의 시대의 정신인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아, 샘골교회가 더 성장하고 발전되기를 꿈꿉니다. 안산에 천여 개 교회가 있는데요. 대형교회도 많습니다. 또 미자립교회도 많습니다. 나름대로 아, 목회를 열심히 하신다고 하지만 정말 어려운 곳이 또 안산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아, 성장의 도시 안산이어야 되는데요. 아, 작년 한 해 저희 안산의 인구가 한 만 천 명이 빠졌습니다. 예, 줄었습니다. 그런데 육십오 세 이상은 오천삼백 명이 늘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육십오 세 미만이 만 육천오백 명이 줄은 도시가 안산입니다. 그래서 아, 인구가 준다는 것은 도시의 경쟁력에 굉장히 직격탄입니다. 아, 그것은 모든 부분에서, 어, 감소되고 약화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이런 것을 반전하기 위해서는 교회 부흥이 절대적인 것 같습니다. 안산의 많은 교회들이 성장하고 부흥되기를 꿈꾸면서 성도로서 안산시를 잘 이끌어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